이제 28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28번 문제는 여러분들이 좀 당황했을지도 모를 만한 문제인데요. 왜냐하면 막 수들이 정신없이 나열됐어요. 그죠? 갑니다. 0보다 큰 A에 대하여 B가 더 크고 C가 더 큰데 모두 1보다 작습니다. 0과 1 사이에 있는 어떤 세 개의 수가 있습니다. 이때 A라는 녀석은 A의 A승, B의 B승, C의 C승입니까? 예, 이렇게 되어 있고요. B라는 녀석은 예, A의 A승, B에는 C승, C에는 B승 했어요. C라는 녀석은 C는 A에는 B승, B에는 C승, C에는 A승 이렇게 되죠. 예. 느낌이 이렇잖아요. 그죠? 얘는 차례차례 커지고 차례차례 커지고, 그지? 밑도 차례차례 커지고 지수도 차례차례 커지고 C로 가봤더니 그 정반대 상황이 벌어지나요? 네. 정반대는 아니지만, 그죠? A, B, C가 가고 있는데 제일 작은 지수가 제일 큰 수에 가 있어. 그죠? 중간 놈의 제일 큰 지수가 되나? 네. 이렇게. B를 가봤더니 제일 큰 놈의 중간 지수가 이게 막 정신이 없거든요. 근데 이 A하고 C만 살짝 비교해보면, 네, 제일 큰 놈의 제일 큰 지수, 제일 작은 놈의 제일 작은 지수니까 아마도 얘가 1등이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볼 수 있어요. 그런데 불안해. 왜? 0과 1 사이의 수니까 막 우리 머릿속에 뒤죽박죽 되기 시작하냐, 그지? 0과 1 사이 수면 막 대소관계도 바뀌고 막 이러는데, 예. 물론 이런 친구도 있었겠죠. 아이씨, 나 몰라. 그냥 구체적으로 수 잡아볼래. 응? 어떻게? 2분의 1, 4, 8분의 1, 4분의 1, 2분의 1 이렇게 했던 친구도 있었겠지만, 어쨌건 그래도 답은 나오겠죠. 그죠? 어쨌건 저거에 대해서 저 대소관계가 성립하려니까. 이해했죠? 네. 뭐 어떤 사람은 10분의 1, 100분의 1, 1000분의 1 했을지도 모르겠고요. 네. 그건 어쨌건 알아서 해보시되, 이게 지금 이들의 대소관계를 비교하는데, 어차피 모두 양수잖아요. 그죠? 양수끼리의 대소비교인데, 이게 몽땅 곱하기 꼴이야, 곱하기 꼴. 그지? 곱하기 꼴 대소비교는 언제나 항상 뭐 하는 거죠? 네, 나누어서 비교한다, 그지? 네, 나누어서. 그래서 얘네 둘 사이의 대소비교를 해보겠다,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그랬더니 B분의 A를 살짝 생각해봤습니다. 그랬어요. B분의 A를 계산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랬더니 A의 A승은 약분돼서 사라지고요. 요놈 B에 대해서 생각해보면 저놈은 B승이요, 요놈은 C승인데 나누기가 될 테니까 B의 입장에서는 B 빼기 C승. 됐지? C의 입장에서는 말이죠. C 빼기 B승이야, 그지? 곱하기 C에서는 C 빼기 B승이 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지수를 봤더니 부호가 반대야. 아, 그러니까 역수란 말 아니야, 역수. 그지? 그리하여 요놈을 전체로 계산해보면 C분의 B, C분의 B에 B-C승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자, 이제 남은 것은 이런 겁니다. 요놈이 나누었잖아요. 나누었으면 당연히 이제 뭐랑 비교하는 거지? 1과의 비교인데, 맞습니까? 1보다 큰지 작은지를 따지는 게 관건이에요. 요놈 우선 C분의 B를 생각해봤더니 C가 B보다 크잖아요. 그러니까 분모가 더 큰 거니까 밑으로서는 이 주어진 밑은 1보다 작아.
그지? 1보다 작은 수의 지수를 가봤거든? B 빼기 C야. 얘 음수네? 맞지? 1보다 작은 수의 음수지수니까, 그지? 1보다 작은 수 10분의 1 같은 수의 음수지수니까 역수잖아, 그지? 아, 그러니까 얘는 1보다 크겠습니다. 이렇게. 됐지? 그래서 결론. 아, B분의 A가 1보다 크니까 A가 B보다 크겠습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다라는 뜻입니다. 됐죠? 내려갑니다. 이번에는 B하고 C 사이의 이 관계도 그저 나눗셈을 통해서 한번 따져보겠어. C분의 B 해봤거든? C분의 B를 했더니 또 마찬가지야, 그지? B의 C승이 공통이고, 그지? B의 C승은 어차피 앞분에서 사라지고 요놈분의 요놈을 하면 A의 A 빼기 B승 곱하기 C에는 어떻게 되지? C에는 B 빼기 A승인가요? 네, B 빼기 A승이 되겠습니다. 역시나 마찬가지로 네, A 빼기 B승으로 해서 C분의 A를 설정하면 A 빼기 B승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됐지? 그랬더니 또 마찬가지죠. C분의 A라는 녀석은 C가 A보다 크니까 이 밑은 여전히 또 1보다 작은데, 맞죠? 지수를 가봤더니 A 빼기 B가 음수지수잖아, 그죠? 아, 그러니까 얘는 역수가 되면서 부등호방향 반대, 그지? 또 1보다 크네. 그래서 결국 누가 크다고? B가 C보다 더 크답니다. 아, A가 B보다 큰데 B가 C보다 크니까 결국 A, B, C의 순서대로 네, 커진답니다. 됐지? 28번이었습니다.